명예와 신념은 엿바꿔먹은 용머리 팔라딘. 일막에서 만났던 오스카라는 화가의 부부싸움을 중재하기 위해 저택에 파견 근무를 나갔다가 그놈의 사이코패스 본능을 억누르지 못하고 저택에 있는 애들을 모두 죽여버리고 맙니다. 완벽 범죄를 꿈꾸기 위해 그는 어느 한 지하 건물 안으로 숨어들게 되었죠. 그런데 그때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You lot are enthusiastic about your lord's work.
Our Lady. We serve only the Absolute.
네, 그 인물은 자에이라였습니다. 이막 때부터 니 녀석의 그 더러운 본성은 눈치채고 있었다. 감히 우릴 배신하고 저 더러운 도적단에게 빌붙어? 근데 놈들 중 한 명인 빡빡이가 저희의 존재를 눈치챘더라고요. 그래서 주사위를 굴렸는데 이게 대성공이 뜨네?
Ah, well, perhaps I only needed to sneeze?
<laughs> 멍청이 쉑. <laughs> 그렇다면 기습이 뭔지를 보여주마. 완벽한 기습 성공입니다. 이제부터 저 더러운 도적들을 정화시키는 성스러운 임무를 수행해보도록 하죠. 그렇게 성스러운 의무는 끝이 났고 민스크의 반려 햄스터인 부는 슬픈 듯이 울고 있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 친구를 데려갈 순 없었죠. 원래대로라면 부도 죽이는 게 맞겠지만 용머리는 같은 짐승을 죽이지 않습니다. 이제 밖으로 나가보도록 하죠. 아 근데 좀 캥기는 게 있는데 아까 전에 민스크를 죽였을 때 자에이라가 싫어했거든요? 자에이라한테 가서 소감을 들어봅시다.
Why go so far? Do so much to save my friend, only to cut him down. I cannot give you the death you deserve. Not without damning the city along with you, but I will not stay at your side a moment longer. Kill the Absolute. And should you die in the attempt, it would be a better end than you deserve.
저렇게 말해놓고 자에이라는 떠나버리고 말았습니다. 정신나간 놈인가? 그 빡빡이가 도끼를 들고 우리 머리를 찍으려 했는데 걔를 살려줘야 했었다고요? 역시 자에이라도 이막에서 그냥 죽여버렸어야 했어요.
다음 날.
다음날 용머리는 잠을 설쳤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자에이라 그 녀석의 상판떼기가 꿈자리 내내 떨어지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근처에 있는 인어들의 오페라를 감상하러 갔습니다. 저 친구들 노래를 잘 부르더라고요. 용머리는 예전부터 음악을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인어들의 오페라를 들으려고 했는데 눈앞에 곡물상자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가져갔습니다.
You've been caught mid-robbery. Your next move had best be a careful one.
내 손에 들어왔으니 이젠 내 거야.
Your refusal is not accepted. The items will be retrieved. From your corpse, if necessary.
오냐, 기분도 안 좋은데 잘 걸렸다 이것들아. 너희들은 내 기분을 풀어줄 재물이 되어줘야겠어. 여기 안쪽에 있는 애들은 사실상 죄가 없긴 한데 용머리 이 녀석 자기 기분 나쁘다고 얘네들도 때리네요. 전 모르겠습니다. 이 녀석은 이제 제 통제를 벗어났어요.
그렇게 용머리는 오페라 감상을 하기는 무슨, 너 도대체 뭐 하는 거니 진짜. 좀 시민들한테 도움이 되는 행동을 해보렴 이제 라고 말씀드리는 순간 어떠한 창고로 향하는 용머리 선수. 이게 어떤 창고인지 제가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민간인들을 납치한 잠수정으로 가는 길이거든요 여기가. 그리고 그 민간인들은 도시에 있는 강철 감시자를 제작하는 노동자들의 가족이에요. 이곳을 공격해서 민간인들을 풀어준다면 강철 감시자 제조 공장에 있는 노동자들의 환심을 살 수 있을 거고, 그렇게 되면 도시에 있는 골칫거리가 하나 줄어들게 될 겁니다. 그렇게 됐으니까 어디 한번 가봅시다. 눈앞에 잠수정이 보이는군요.
Oi! What's this? You ain't supposed to be down here, mate.
You spot a curious metal contraption in the water, a submersible.
질문은 내가 한다. 넌 대답이나 해.
Let me guess. This is about them Umberlee servants.
이 뒤로도 제가 몇 번 대화해봤는데 별로 쓸만한 정보는 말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죽여버릴 겁니다. 길 막지 말고 비켜라 난쟁아. 자, 이제 인질들을 구출하러 가볼까?
Aren't you the intrepid little adventurer, digging and diving where you don't belong?
개소리 집어치워. 난 어디든 내가 가고 싶은 대로 간다. 이 아래 뭐가 있는지도 궁금하고.
Ha! Are you now? Set foot within the Iron Throne and you will die, as will all of the hostages inside.
How many people are trapped within? How many lives will be lost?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 철왕좌에 가야겠어.
That was a mistake. When the corpses start to wash up on the shore, remember, you could have prevented all this.
그렇게 고타시가 의미심장한 말을 하더니 무언가 아래쪽에 있는 시설들이 폭파되기 시작했습니다. 말이 안 통하니까 그냥 다같이 침수시켜버리겠다 이것 같네요. 하지만 정의로운 팔라딘 그런 거 용서치 않습니다. 그렇게 내려가서 구출작전을 해보려고 했는데 솔직히 올챙이가 평행세계에서 전부 구출했단 말이죠. 그럼 용머리는 반대로 해볼까? 얘들을 여기 전부 수장시키는 거죠. 근데 그냥 하면 재미없으니까 희망 고문을 좀 해볼까? 이렇게 미라를 사다리 앞에다가 배치시켜 놓는 거죠. 그러면 미라가 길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 친구들은 탈출을 할 수 없습니다. <laughs> 음, 이거 어떡하나? 저 더러운 언데드는 내 명령을 듣지 않는 것 같은데? 사다리에서 안 나오면 나도 방법이 없어. 저것 봐, 선량한 시민한테 공포광선도 쏘잖아. 내가 어떻게 할 방법이 없다니까? 그렇게 용머리 파티는 최선을 다해 인질을 구출하려 했지만 저 더러운 미라의 철통방으로 인해 인질들을 구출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현장이군요. 근데 좀 큰일 난 게 너무 놀아서 섀도하트랑 게일을 제 시간 안에 데리고 나올 수가 없겠더라고요. 아, 물론 용머리는 제 시간 안에 탈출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연인 민타르도 무사히 탈출했죠. 하지만 해저 감옥은 완전히 가루가 되어버리고 말았고 해안가에는 네, 동료들과 민간인들의 시체가 보이는군요. 너무나 안타까운 현장입니다. 그나저나 이렇게 하면 강철감시자 제조공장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노동자들한테 이 끔찍한 참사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을 해야 할까요? 일단 영감님한테 부탁을 해서 동료들을 부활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전 돈 줄 생각 없습니다. 소매치기로 돈을 다시 가져가 줄 거예요. 자, 이제 제조공장으로 가봅시다. 안에 어떤 상황이 일어나?
You have beaten and tormented us to the brink of insanity. You cut out my eyes. But we will bow no more. Gondians! Rip the motivator from this bastard's hands! For Gond!
오, 이걸 맞서 싸우네요, 노동자가. 그러면 우리도 싸우는 걸 도와주지.
Prinsky's No!
아, 맞다. 이거 놔두면 노동자들 어떻게 되지? 맨날 해체해서 몰랐는데 이 기회에 한번 볼까? 자, 이제 해체하면 되긴 하는데 미안하다 얘들아. 궁금해서 못 참겠다. 어떻게 되는지. 아, 이렇게 되는군요. 오, 근데 리신 친구는 살아있습니다.
Did you see what happened? Is my little girl... Is Obelia safe?
그럼 그 친구는 무사해. 아!
Increased heartbeat? Audible tremble? You're lying. This was all a ploy, wasn't it? To fool us into having hope? I can't believe I trusted you. Monster!
아? 이걸 싸움을 걸어? 착한 거짓말 좀 하려고 했더니? 정의로운 팔라딘에게 싸움을 거는 친구는 용서할 수 없습니다. 바로 즉결 처형시켜버리기. 여기서 리신 친구의 소모품을 보면 책이 있으니까 이걸 읽어줍시다. 이제 아래층으로 내려가 보니까 곤디안 애들이 죽으면서 폭발을 했잖아요. 그 덕분에 애들 체력이 어느 정도 깎여 있더라고요. 자식들, 너희들 희생은 너무 숭고했다. 내가 대신 다 복수해주마.
You fight against progress. I will not allow it.
<laughs> 이 새끼들 다 넘어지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 <laughs> 자, 이제 전투가 끝났지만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 원래 이 안으로 들어가면 제조공장 씨피유가 있잖아요. 아, 물론 보스 몬스터가 있긴 하지만 얘네들 다 잡았다고 치고, 이 눈앞에 단말기가 있는데 이 단말기를 원래 리신 친구가 조종해줘야 하는데 리신 친구가 죽었잖아요.
Rossiter awaits your input.
그래서 활성화시킬 수가 없거든요. 이럴 때는 노움들한테 룬파우드 폭탄을 받으면 그걸 통해서 폭파시킬 수 있긴 해요. 근데 문제가 있는 게 전 이막에서 노움들을 다 죽여버려서 노움 기지로 들어갈 수 있는 길도 다 막혀 있었어요. 그러면 리신도 없어, 폭탄도 없어, 방법이 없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지만 방법이 있었습니다. 지하실에서 전투했던 곳 위쪽에 보면 이런 실험 장소가 있는데 여기에 책꽂이 안에 기계를 작동시킬 수 있는 암호가 적힌 책이 있어요. 이걸 리신의 책과 같이 읽어주시면 기계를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 결국 어떻게든 이 씨피유를 파괴시키는 방법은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망설임 없이 부숴버렸습니다. 별로 미련 남는 것도 없고 말이죠. 그렇게 용머리 파티의 활약으로 인해 강철 감시자 제조 공장은 산산조각 나버렸고 도시에 있는 모든 파수대들은 깡통이 되어버렸습니다. 물론 인명피해도 엄청 많이 나왔지만 이 모든 것은 대의를 위한 희생일 뿐. 걱정 마라. 너희들의 희생 헛되이 하지 않으마. 내가 꼭 발더스 게이트를 지켜줄게.